어느 도시나 역세권 개발이 고민인데요. 순천시가 도시재생으로 역세권을 살리겠다는 안을 내놨습니다. 국토교통부의 경제기반형 도시재생 사업에 선정될 수 있을지가 성패의 관건입니다. 박민주 기자입니다.
순천역으로 겨울 관광객들이 들어옵니다. 순천만과 순천만 정원이 유명세를 타면서 대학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. 철도를 이용해 지난 한 해 순천을 찾은 관광객은 십오만 명에 이릅니다.
내일로 여행하면서 순천만 박람회를 옛날에 뉴스에서 본 적이 있어서 그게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오게 됐습니다.
이처럼 관광객들의 첫 관문인 순천역 주변을 경제 기반형 역세권으로 만드는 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순천시가 주민들과 함께 역세권 도시재생에 나서기로 한 겁니다. 무엇보다 역세권 도시재생의 관건은 오는 사월 공모가 이루어지는 국토교통부의 경제기반형 도시재생 사업의 선정 여부입니다.
이쪽 역세권이 경제기반형 도시재생으로 선정이 된다면 어, 순천의 경제적 기반이 좀 더 어, 앵커 역할을 할 수 있는.
역세권 도시재생 지역으로 선정되면 내년부터 사 년간 국비 이백오십억 원을 포함해 오백억 원 규모의 경제기반 사업이 추진됩니다. 순천역 주변은 터미널과 연계한 지역경제의 거점으로 육성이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난해 원도심의 주거문화환경 도시재생지역에 선정됐던 순천시. 역세권까지 도시재생이 확대될 수 있을지 관건입니다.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.